여러분, 제가 원래 논평 같은 거 잘 안 하지 않습니까? 저 원래 그냥 있는 그대로 이 뉴스 기사들을 모아서 이것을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그런 방송 위주로 하고 있는데, 제가 무슨 뭐 전문가도 아니고 논평할 그런 입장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 어떤 사안에 대해서 논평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제가 이거는 진짜 아니다 싶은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편을 만들어봤습니다. 자, 2018년도 12월 10일입니다. 뉴스 기사들을 좀 이렇게 훑어보다 보니까 오마이뉴스에서 나온 기사 내용을 보고 아, 진짜 어떻게 사람들을 이런 식으로 선동하고 호도할 수 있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기사 제목은 이렇습니다. 한국을 지켜준다고? 미국은 밑지는 장사 안 한다. 막 이런 내용이에요. 전형적인 반미 프레임이죠. 미국은 무기를 팔고 싶어서 환장한 나라다. 뭐 이런 뉘앙스를 여러분들께 풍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사 내용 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국들을 다니면서 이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분담금 인상 요구를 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고 있으면 마치 이 트럼프라는 사람은 장사꾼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동맹국들에 대해서 밑지는 장사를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맹은 무슨 동맹이냐, 개뿔, 무기나 팔아먹고 군대나 팔아먹는 그런 수준의 국가 아니냐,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제가 정말 이 기사 내용을 읽다가 정말 어이가 없고 코웃음을 쳤던 내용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요. 3대 거짓말이라는 게 있다. 그중 하나는 밑지고 장사한다는 말이다. 자, 그런데 지난날 보수 정권은 주한미군이 한국의 안보를 위한 존재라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왔는데, 자, 여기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래서 엄청난 혈세를 매년 미국에 퍼주었다. 제가 이 부분에서 <laughs> 코웃음이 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엄청난 혈세, 엄청난 혈세라고? 그러면 국방비를 줄여가지고 어디에 쓰라는 거냐? 노인복지, 출산정책, 학교, 교육, 보건복지, 중소기업 지원 등에 쓰였다면 한국을 부강하게 했을 거액의 돈이 정당한 이유도 없이 미국에 넘어갔답니다. <laughs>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지금 필리핀에서는요, 주한미군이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시설 사용료를 주면서 필리핀 지역을 군사기지로서 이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예로 들면서 우리도 미국으로부터 주한미군 주둔 비용에 대해 오히려 사용료를 받아내야 된다. 우리가 돈을 받아도 시원치 않을 판국에 근 30년 동안 도리어 돈을 퍼주는 바보짓을 해왔다라고 오마이뉴스 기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주둔비는요, 현재 한국과 미국이 반반씩 부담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나라 지표, 대한민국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통계 사이트입니다. 여기 들어오면요, 방위비 분담금 현황을 볼 수 있는데 2004년도부터 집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2004년도에는요, 7,400억 원 쭉쭉쭉 올라가서 2014년도부터는 9천억 원이 초과됐고요. 자, 그 이후에 계속 9,600억 원에서 거의 9천억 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올림해서 그냥 1조라고 하겠습니다. 1조. 30년 동안 미국한테 우리 한국이 돈을 퍼줬다. 거의 뭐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을 착취한 것처럼 이렇게 써놨는데 반반씩 냈습니다. 이렇게 서로 각자 반반씩 부담했어요. 자, 그럼 이 오마이뉴스 기자는 왜 이런 주장을, 허무맹랑한 주장을 하는 것이냐? 이겁니다. 한국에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목적은 오로지 미국, 니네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 아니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돈은 니들이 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마이뉴스 기자 틀렸습니다. 주한미군이 대한민국에 주둔하고 있는 것은요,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와 또 국가적 이익과 맥락을 같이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미국이라는 전세계 패권 국가의 국방력을 레버리지화해서 공산국가들을 맞서야 할 필요성이 있고, 미국도 국제사회를 경영함에 있어서 이 한반도의 지리적이고 전략적인 이런 위치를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서로 각자의 이해관계가 서로 맞았기 때문에 주한미군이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오마이뉴스 기자는 한국은 오로지 지난 30년간 미국으로부터 혈세를 착취를 당해왔고 미국은 자기의 이득만을 위해서 오로지 이기적으로만 했을 뿐이다 라고 이런 기사 내용을 쓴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을 하면요, 주한미군 주둔비 공식 분담률은요, 우리 대한민국이 42%입니다. 50%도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측에서 주한미군 주둔에게 분담하는 분담금이 간접비용까지 합하면 뭐 3조다, 5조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좋다 이거예요. 뭐 3조든 5조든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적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진짜 우리가 지난 30년간 주한미군 주둔 비용으로 혈세를 퍼부으면서 돈지랄을 해왔던가 라는 것이죠. 여러분 뭐 5조건 3조건 저는 괜찮습니다. 왜? 여러분들 보험 들으시죠? 보험 그거 돈 나중에 다 돌려받습니까? 아니죠. 아니, 돌려받지도 못할 돈을 보험을 그리고 매달 몇십만 원씩 왜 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피 같은 월급을 낭비하고 뭐 혈세를 낭비하고 돈지랄을 하려고 우리가 보험에 가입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사건들에 대해서 경제적으로 어떤 대비책이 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이 정도의 기회비용은 충분히 부담할 수 있는 용의가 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보험에 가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가가 1년에 쓰는 돈 씀씀이가요, 적지 않습니다. 2018년도 같은 경우에는요, 430조였습니다. 근데 추가 경정하고 뭐 일자리 예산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한 480조 정도 돈을 썼습니다. 자, 그런데 2019년도 내년 예산안은요, 한 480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내는 방위비 분담금 1조가 엄청난 혈세였다고요? 많이 양보해서 간접비용까지 이 좌파진영에서 주장하는 거 그래 다 받아줘서 5조 썼다고 칩시다. 주한미군 주둔비에. 이게 많은 금액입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정부가 돈을 쳐바른, 돈 지랄을 한 대표적인 사례 여기 있습니다. 일자리 예산 54조. 일자리 예산 54조. 54조면 뭘 할 수 있느냐? 자, 내년도 2019년도 일본의 국방 예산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일본이 써왔던 국방 예산 중에 최대치랍니다. 자, 그리고 이 54조 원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우리가요, 동계올림픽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예산입니다. 또 54조 원 가지고 우리가 또 뭘 살 수 있느냐? SK하이닉스 반도체 회사를 살 수 있습니다. 또 54조 원의 규모는 뭐에 해당되느냐? 트럼프가 6월 달에 중국산 수입품에 매긴 관세 폭탄 총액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맞고 지금 중국이 너덜너덜 해줬잖아요. 54조 원 규모의 관세 폭탄을 맞고. 54조가 어마어마한 돈이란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54조 쏟아붓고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2018년도 7월 달에 5,000명, 8월 달에 3,000명. 아주 참담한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아니, 주한미군 주둔비는 3조건, 5조건, 뭐 1조건 간에 주한미군이 한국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 비용을 댄 결과 국가 안보 뭐 이런 거에 대한 반대급부가 있지 않습니까? 기무사 해체시켜, 국정원 해체시켜, 국방부, 국방력 약화시켜. 지금 실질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는요, 진짜 미국이 지켜주고 있는 겁니다. 11월 1일부터 이 비행금지 구역 설정한 것이 이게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12월 8일에는요, 북한의 헬기가 남하했다가 우리 한국의 레이더에 걸렸죠. 이런 상황에서 이 대한민국에서 사건 사고가 안 일어난다는 것이 더 이상한 일이겠죠. KTX 탈선 뭐 저런 게 뭐 우발적으로 생겼다고 보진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이런 고속철도 기술을 수출하는 국가랍니다, 우리가.
저기 중앙아시아 같은데 영하 막 30도, 60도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지역에 우리 기술로 철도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 선로를 변경해주는 전환 장치가 작동을 하지 않아서 사고가 났답니다. 이게 지금 날이 추워가지고 이게 작동이 안 됐다고요? 겨우 영하 10도에? 그리고 KTX 아현지사 화재. 여러분, 공동구가요, 그렇게 허술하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케이블, 이것도요, 허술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기술 좋아요. 자, 그리고 고양시 저유소 폭발 사건. 여러분, 저런 시설물들은요, 굉장히 까다롭게 건설이 될 뿐만이 아니라 관리도 까다롭게 되고 있습니다. 풍등 안에 폭발하고 할 정도의 그렇게 허술한 시설물이 아닙니다. 상식적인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를 걱정하는 상식적인 수준의 국민이라면 저러한 사건 사고들을 보고 문제 제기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음모론 아닙니다, 여러분. 음모론 아니에요. 중앙일보 기자들, 대한민국 언론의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됩니까? 상식적인 수준의 문제 제기와 음모론 구분 못해요? 구분 못해? 6.25 이후에, 6.25 전쟁 이후에 대한민국 국가 안보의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주한미군 주둔비 1조 전액 부담 하나도 안 아깝고요. 간접 비용까지 포함해서 3조, 5조, 전 10조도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그 정도의 보험은요, 전 충분히 부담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국민 한 사람으로서 충분히 그런 부분을 위해서 내는 세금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일자리 예산 54조는요, 정말 아깝습니다. 진짜 아깝습니다. 자, 일자리 예산 54조, 이거야말로 이 국민들의 혈세를 낭비하는 진정한 돈지랄의 극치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0만 명에게 n분의 1로 나누면 5,400만 원씩인데 1인당, 그 돈이 다 어디로 간 겁니까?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이 오마이뉴스 기자가 쓴 이 기사 내용 중에 우리 대한민국은 지난 30년간 엄청난 혈세를 매년 미군에 퍼주었다. 그 돈을 차라리 복지 예산에 쓰면 우리나라가 부강해졌을 텐데, 지금 이 얘기로 돌아와서요. 썼잖아, 여기. 54조 썼잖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부강해졌습니까? 응? 여러분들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일자리 예산 54조 썼는데 살림살이 좋아지셨습니까, 여러분?
사회복지 예산 54조 쓰면 우리나라 부강해진다면서요. 근데 왜 우리나라 저렇게 국제사회에 나가서 왕따 취급당하는 겁니까? 부강한 나라인데? 심지어 좌파 진영의 스타 경제학자 장하준 교수가 2018년도 12월 9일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 경제 상황은 국가 비상사태다. 2018년도 예산은 보십시오. 전체 430조 중에 보건, 복지 이쪽 포퓰리즘 정책을 위한 예산이 146조입니다. 제일 많아요. 제일 많아요. 이렇게 복지 예산 펑펑 쓰면 부강한 나라 된다면서요. 해외 공장 가진 기업 96%가 한국에 돌아올 계획이 없다. 한국의 민노총하고 그 다음에 좌파 정부의 재벌 죽이기, 기업 죽이기 정책, 반기업 정책 때문에 안 오겠다는 겁니다. 기업들 이렇게 다 해외로 내쫓고 나면 이게 뭐 먹고 삽니까 우리? 이제 뭐 먹고 살아요? 세금은 누가 내요? 국민들이 낸다고요? 그럼 국민들은 어디서 돈 벌어요? 회사 다녀서 돈 벌죠? <laughs> 그럼 다닐 회사가 없으면 국민들은 어떻게 세금을 냅니까? 자, 진정한 돈지랄의 끝판왕은 이겁니다. 이거. 복지 예산, 일자리 예산, 포퓰리즘 정책 예산 이거라는 겁니다. 어디가 지금 주한미군 주둔비 우리가 어디가 돈을 퍼줬습니까? 미국에게. 지금 대한민국 국방비가 43조인데 간접비용까지 포함한다 쳐도 3조입니다. 3조. 그러면 43조 중에 3조 미국에게 주고 있어요. 지금 이게 우리가 혈세를 막 펑펑 퍼붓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주한미군에게, 미국에게 돈을 펑펑 퍼붓지 않았습니다. 미국한테 주한미군 주둔비 100% 다 줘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해 봅시다. 54조 원 썼는데 어디다 썼는지 모르는 돈도 있습니다. 지금. 어디다 털렸는지 모르는 54조 원이라는 돈도 있습니다. 1년에 2조씩 방위비 분담금 매년 낸다고 쳐도 27년간 미국에게 줄 수 있는 돈입니다. 27년간 매년 2조씩 미국에게 줄 수 있는 방위비 분담금이 1년 만에 사라진 겁니다. 1년 만에. 자, 그리고 이 기사 내용 중에 지적하고 싶은 거 하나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장사꾼이라 절대로 밑지고 장사하는 법이 없다라고 이 기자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오마이뉴스 기자님, 오마이뉴스 기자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에게 왜 이렇게 밑지는 장사를 하고 있습니까?
비행금지 구역 설정, 뭐 NLL, 뭐 기타 여러 가지 군사 합의, 이거 명백하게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이 밑지는 거래입니다. 밑지는 거래예요. 그리고 귤 이거 200톤 우리가 밑지는 거래입니다. 송이버섯 그 우리가 선물로 받은 거 그거 방사능 오염된 거잖아요. 니네들 먹는 거는 방사능 검사하고 국민에게 보내는 것은 생색내는 것은 그대로 방출했다 아닙니까? 방사능 검사하지도 않고. 여러분 거기가 그 유명한 풍계리 핵실험장 바로 옆에 있는 칠보산에서 온 거 아닙니까? 자, 우리가 귤 200톤 보낸 거 손해본 거 맞죠? 밑지는 장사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가장 밑진 장사를 한 거 북한 석탄. 북한 석탄이요. 그 질이 그렇게 좋지도 않다고 합니다. 품질도 좋지 않아요. 근데 그거 꾸역꾸역 국적 세탁해가지고 이렇게 꾸역꾸역 우리가 샀죠. 북한 석탄 우리가 사줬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팔고 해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대북제재 위반입니다. 대북제재 위반이요. Secondary 보이콧 대상입니다. 자, 이쯤이면 이거는 우리 대한민국이 밑지는 장사를 한 게 아니라 미친 장사를 한 거죠. 미친 장사. 북한에 대해서 미친 장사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중국에 대해서 하는 대한민국이 밑지는 장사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수두룩하게 많아요. 자, 근데 그것은 이미 제가 다른 방송에서 많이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방송 내용에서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마이뉴스 기자에게 제안을 하나 하겠습니다. 이 다음엔요, 북한과 중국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밑지는 장사를 해왔는지 조사를 해가지고 기사를 써주시기 바랍니다.